채널K 뉴스입니다. 홍콩이 실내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한 이후 최근 삼 주 내 호흡기 감염으로 병원을 찾는 아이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성인 가족 구성원들에게서 바이러스가 전파됐다는 분석입니다. 호흡기 세포융합 바이러스인 알에스브이 바이러스, 독감, 파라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아데노바이러스, 수족구병이 특히 많습니다. 미숙아들이 알에스브이 바이러스에 감염될 경우 이 주간의 집중치료까지 필요한 상황, 평균 회복 속도 또한 열흘 이상 걸리는데요. 호흡곤란, 구토 등의 증세를 호소하는 경우도 많아 전문가들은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의 경우 마스크를 바로 벗기보다는 사람들이 밀집한 곳에서는 당분간 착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또 학교를 중심으로 번지고 있는 수족구병의 경우 침과 점액을 통해 전파되므로 철저한 손 씻기 또한 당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 최대 아트 페어인 아트바젤 홍콩이 완차이 컨벤션 센터에서 개막했습니다. 전시장 밖에는 입장을 위한 긴 줄은 물론이었고 전시장 내부에도 사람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습니다. 관람객 대부분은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아트바젤에 참여한 한국 갤러리 열두 곳의 판매 현황도 좋았는데요. 개막과 동시에 박서보, 이배, 하종현, 배윤환 작가 등이 완판 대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쿠사마 야요이의 대형 호박 조각상 두 점은 각각 사십오억 원과 칠십팔억 원 상당에 판매됐습니다. 팬데믹 이후 글로벌 금융사들이 홍콩을 떠나 과거 대비 차분한 분위기지만 작품 구매 열기만큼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웠다는 평가인데요. 특히 곳곳에서 한국어가 들리는 등 글로벌 미술 시장에 큰 손으로 등장한 많은 한국 컬렉터들이 행사장을 찾아 한때 홍콩시 서울구로 불렸던 아트바젤의 모습이 재현되기도 했습니다. 홍콩 금융관리국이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행보에 발맞춰 기준금리를 인상했습니다. 이로써 홍콩의 기준금리는 오 점 이오 퍼센트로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연준이 연방기금금리 목표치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올린 사 점 칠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한 데 따른 조치인데요. 금융시장 불안이 커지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서도 동시에 강한 고용과 인플레이션 지표를 근거로 인상폭을 줄였다는 분석입니다. 오는 팔월 이일부터 하버터널 세 곳의 통행료가 점진적으로 조정에 들어갑니다. 일반 차량의 웨스턴 하버터널 통행료는 현행보다 십오 홍콩 달러 내린 육십 홍콩 달러로 하향 조정되고요. 홍함과 이스턴 하버터널 통행료는 소폭 오른 삼십 홍콩 달러로 변경됩니다. 또 올해 안으로 월요일부터 토요일 피크 시간대 요금을 달리하고 영업용 택시에 대한 터널 통행료는 이십오 홍콩 달러에 모든 차량에 대한 심야 통행료는 이십 홍콩 달러로 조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홍콩 정부는 교통 혼잡을 막고 궁극적으로 대중교통 이용을 보다 활성화하는 게 주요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영국의 공포영화 곰돌이푸 피와 꿀이 이번 주 초 홍콩 상영을 앞두고 돌연 취소됐습니다. 당국의 상영 허가를 받았지만 극장 측이 자체적인 기술적 문제를 이유로 들었는데요. 석연찮은 이유, 지난 이천십삼 년 시진핑 주석이 미국 방문 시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과 함께 걷는 모습이 마치 곰돌이푸와 호랑이 친구 티거와 닮았다는 풍자가 나오면서부터입니다. 이후 일각에서는 푸의 이미지를 중국 체제에 반대하는 의미로도 사용하면서 중국 당국이 해당 캐릭터를 검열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한편 홍콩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국가 안보의 이익에 반하는 것으로 간주되는 영화의 상영을 금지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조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홍콩에서 이민 붐과 출생률 감소 속에서 처음으로 문을 닫는 학교가 나왔습니다. 홍콩 카우룽통 지역의 태긍아 사립초등학교는 지난 육십 년 세월을 뒤로하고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을 받지 않는 것을 시작으로 이천이십팔 년 공식 폐교를 위한 단계적 수순에 들어간다고 공지했습니다. 한때 총 서른 개 학급이 운영되기도 했지만 지금은 절반에도 못 미치는 열네 개 학급만 남은 상황인데요. 이천십팔 년 이후에 꾸준한 출생률 감소와 최근의 이민 붐이 문제를 가속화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지난해 홍콩 인구는 육만 명 순유출을 기록하며 삼 년 연속 감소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월 일일부터 홍콩 중국 간 장거리 고속철 전 노선이 운행 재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섯 곳의 신규 역까지 포함하면 홍콩은 베이징, 상하이, 충칭, 쿤밍 등 중국 주요 도시 총 예순여섯 곳과 이어지게 되는데요. 일부 구간의 경우 정차역이 변경되는가 하면 역 명칭이 변경되는 곳도 있습니다. 장거리 고속철 서비스가 재개되면 일일 열차 운행 횟수는 현재 백이 회에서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인 백육십사 회로 대폭 늘어나 정상적인 국경 간 서비스가 완전히 재개될 전망입니다. 홍콩 한국국제학교에서 이십오일 토요일 학생들의 다양한 재능과 창의력이 돋보이는 무대가 마련됐습니다. 노래, 댄스, 문화 공연이 준비됐고 게임과 활동 부스를 열어 학생들과 지역 주민들을 위한 문화 교류의 장이 펼쳐졌습니다. 케이아이에스 측은 이번 행사에서 마련된 수익금을 학교 시설 개선을 위해 사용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삼월 마지막 주 홍콩 날씨입니다. 아침으로는 비교적 맑은 날씨를 보이지만 대체로 흐린 가운데 주 중반까지는 소나기가 내렸다 그쳤다를 반복하겠습니다. 때에 따라 한두 차례 천둥 번개가 치기도 하겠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최저 십팔 도에서 최고 이십이 도까지 떨어졌다가 후반으로 갈수록 낮 최고 기온 이십칠 도까지 다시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채널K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